파종떡을 올려놓은 것은 봉구가 풀려서 열심히 사기를 하고, 이것은 파종떡을 올리지 않은 상태입니다. 봉구가 지어져 가지고 꿀벌들이 똘똘 뭉쳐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벌써 2021년도 다 가는 것 같으네. 아따, 프로폴리스 색깔 좋다. 으이차. 봉구가 어떻게 졌나 볼라 그랬더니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딱 봉구가 이렇게 앞쪽으로다가 묻혀있네. 앞쪽으로 이렇게.
다 앞쪽으로.
앞쪽이 따뜻하니까 남쪽이니까 지금 이게 남쪽으로 다 몰려가지고. 자, 요거 봐요. 요거 싸가지 없이 이거. 어? 어이구, 이렇게 그냥 싸가지 없는 행동을 하네. 저리 가 이놈아.